안녕하세요. 더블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우지은입니다. 여러분, 말 잘하는 사람들의 두드러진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저마다의 이야기 보따리가 많다는 점입니다. 재미있게 쏟아내는 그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청중은 정신없이 쏙 빠져들게 되어서 다른 생각에 끼어들 틈이 없어지지요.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많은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기 때문에 어디서나 환영을 받습니다. 요즘은 일상 대화뿐만이 아니라 마케팅, 또 광고, 프레젠테이션 할 것 없이 모두 스토리텔링을 해야 한다라고 외치고 있지요. 스토리텔링은 말 그대로 상대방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를 재미있고 생생한 이야기 형식으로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스토리텔링의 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저 역시도 강의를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스토리텔링이에요. 이 내용을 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스토리가 좋을까? 어떤 예제가 좋을까? 이것을 가장 많이 고민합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어릴 적에는 발표 불안증이 있었거든요. 그런 컴플렉스를 극복하고 싶어서 아나운서에 도전한 이야기도 있고요. 또 방송을 하다가 스피치 강사가 된 이야기, 또 방송과 강의를 하면서 저지른 웃지 못할 실수를 한 이야기도 있어요. 자, 이런 내용을 곁들일 때 청중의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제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.